이 극한값을 만족하는 상수함수가 아닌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의 일의 값을 구하래. 그럼 이 부분이 삼이 나와야 되려면 분자분모 차수가 같아야겠지. 그래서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의 x 마이너스 x제곱이 몇 차가 돼야 돼? 당연히 얘가 이 차식이 돼야 돼. 그리고 이 차항 앞에 계수는 육이 나와야 돼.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에프엑스가 만약에 이 차식이면 얘는 이 차인데 얘는 몰라, 만약에 x제곱이 앞에 계수가 일이어도 얘는 일 차가 돼. 그치? 그럼 이 차랑 일 차를 곱하면 당연히 삼 차가 되겠지. 그럼 안 돼. 그럼 에프엑스가 상수야. 아니, 일 차 함수야. 그럼 일 차인데 얘는 이 차야. 그치? 여기가 어차피 x제곱이니까 또 삼 차야. 안 돼. 얘가 상수야. 상수면 얘가 상수고 얘가 상수면 x제곱 때문에 얘는 당연히 이엑스제곱이니까 가능은 해. 근데 상수함수가 아니래. 그럼 니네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에프엑스가 그러면 일단 일 차는 안 돼. 하지만 이 차는 가능해. 대신 여기가 이 차면 여기가 상수가 돼야 돼. 이해돼? 그런데 그럼 이제 우리가 봐봐. 여기가 상수가 되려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을 선생님이 a로 치환을 할 거야. 그치? 그럼 에프엑스는 요렇게 나와. 그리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x제곱 플러스 a고 얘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a가 돼. 근데 이제 이게 여기 위로 올라갔을 때 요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비가 삼으로 수렴을 해야 되는 거 기억나지? a x제곱이니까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비, 이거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그래서 얘는 이분의 a로 수렴하는데 그게 삼이니까 a가 육이 나와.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 끝나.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육이고 에프의 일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답은 칠. 삼 번이 답이야.